오늘은 경청하는 자가 지배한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. 여러분이 직장에서, 인간관계에서 더 큰 영향력을 가지려면 듣는 법부터 바꿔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실 거예요. 사람들은 잘 듣지 않는다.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? 우리는 대화 중에 겉으로는 듣고 있는 척하지만 사실 머릿속으로는 이미 반박할 말이나 다음에 할 말을 떠올리고 있죠. 예를 들어볼게요. 직장에서 상사가 이렇게 말합니다. 이번 프로젝트 결과가 기대보다 좋지 않네요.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즉시 변명부터 생각해요. 예산이 부족했어요. 시간이 너무 촉박했어요. 팀원들이 협조를 안 해줬어요. 그런데 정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? 즉시 반박하지 않고 조용히 듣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묻죠. 어떤 부분이 부족했을까요? 구체적으로 개선할 방법이 있을까요? 이 작은 태도 하나만으로도 그 사람은 더 신뢰받고 더 영향력 있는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경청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 첫째, 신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을 신뢰합니다. 우리는 누구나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받고 싶어 하잖아요. 예를 들어 동료가 고민을 털어놓는데 그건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? 라고 말하면 대화가 바로 끝나버리죠. 반대로 그랬구나. 좀 더 자세히 말해줄 수 있어? 라고 하면 상대는 마음을 열게 됩니다. 이렇게 경청은 신뢰를 쌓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. 둘째, 설득력이 높아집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의견을 먼저 말해야 상대를 설득할 수 있다고 착각해요. 하지만 진짜 설득은 상대의 말을 충분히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. 예를 들어 영업사원이 고객을 만났을 때 처음부터 자기 제품의 장점만 이야기하면 고객은 피곤해져요. 하지만 고객의 고민을 먼저 듣고 고객님이 원하는 것이 이런 점인가요? 라고 질문한 후 해결책을 제안하면 설득력은 훨씬 강해지죠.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의 의견에 더 귀를 기울이거든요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경청을 더 잘할 수 있을까요? 먼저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세요. 대화 중간에 끼어들지 말고 머릿속으로 대답을 준비하지도 말고요. 그냥 끝까지 듣고 나서 잠시 생각한 후 대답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신뢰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맞장구를 쳐보세요. 상대가 말할 때, 아, 그렇군요. 그럼 정리하면 이런 뜻인가요? 이렇게 반응하면 상대는 내 말을 정말 듣고 있구나라고 느끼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열린 질문을 던져보세요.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 그런 상황에서 어떤 기분이었어요? 이런 질문을 던지면 상대는 더 깊이 이야기하게 되고 대화의 질이 높아집니다.
자, 이제 마무리해 볼까요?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. 그들은 자기 말만 하지 않습니다. 대신 상대의 말을 경청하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습니다. 직장에서 인정받고 싶다면 상사의 말, 동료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세요. 영향력 있는 리더가 되고 싶다면 반박하지 말고 먼저 이해하려고 해보세요. 더 좋은 인간관계를 원한다면 상대의 말을 진심으로 들어보세요. 경청하는 사람이 결국 신뢰를 얻고 기회를 잡고 더 큰 영향력을 가지게 됩니다. 여러분도 지금부터 실천해 보세요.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경청하는 사람이 결국 세상을 지배합니다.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